예, 오늘 본문 우리 갈라디아서 사 장 우리 십칠 절부터 이십 절 말씀 중심으로 성도에 대한 목회자의 태도, 어제는 목회자에 대한 성도의 태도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늘은 성도에 대한 목회자의 태도 어때야 되는가 우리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좀 심하게 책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그런 성격이 아닌데 늘 개척한 교회들이 또 조금 문제도 일으키고 또 실망스러워도 그런 가운데서도 또 사랑하고 격려하고 사랑하는 자들아 뭐 이렇게 부르고 그랬는데 갈라디아 교회는 어리석도다. 아주 우리 말이 어리석도다 하는 거지 이 바보 같은 사람들아 그런 뜻이거든요. 심하게 책망하는데 그 이유가 뭔가 하면 어, 바울은 어, 이방인 선교에 앞장섰던 또 사명으로 생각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 라고 강조했는데 어, 거짓 교사들이 어, 바울이 없는 틈을 이제 타고 어, 바울이 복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거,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거, 그 틀린 건 아니다. 그러나 믿기만 해서 구원받을 수가 있냐. 그래도 말씀을 지켜야 되고 율법도 지켜야 되고 할례도 받아야지 구원받지. 어떻게 예수만 믿고 구원받는다면 뭐 아무렇게 살아도 되겠네. 갈라디아 교인들이 가만히 생각해, 갈라디아 교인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늘 예수 믿고 내 의롭다함을 받았다고는 했지만 말씀대로 살지 못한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안타까움이 있고, 이래갖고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천국 갈 수 있을까? 늘 그런 의구심도 있던 터에 거짓 교사들이 말이죠. 그래갖고는 구원 못 받는다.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 것이지 어떻게 믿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냐. 그쪽으로 완전 쏠려버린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까지 내가 목회했던 것이 참 헛되이 수고, 헛되이, 헛된 수고로 끝날까 봐 굉장히 바울은 걱정을 합니다. 자, 오늘 우리 갈라디아서 사 장 십칠 절 성도에 대한 목회자의 태도는 어때야 될까요? 우리 같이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지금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십오 절 십육 절에서 참 여러분들이 복음을 듣고 감격해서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습니까? 복음 때문에 그 행복이 왜 지금은 없습니까? 그 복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반문하면서 말이죠. 정말 그때는 여러분들이 나를 위해서라면 자기 눈도 뽑아줄 정도로 그렇게 나를 사랑하고 우리가 좋은 관계 아닙니까? 아, 그런데 복음에서 떠난 그들을 보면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책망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른 참된 말을 하니까 여러분들과 내가 원수가 되었습니까? 막 그냥 괜찮다 괜찮다 하고 넘어갈 때 괜찮은데 말씀으로 바로 지적하고 책망하고 이러니까 그것 때문에 왜 원수가 되었습니까? 아, 이런 맥락에서 지금 오늘 본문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 있는 것은 바로 열심 문제입니다. 아마 거짓 교사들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아주 열심히 그들이 비위도 맞춰주고 말이죠. 호의도 베풀고 아주 잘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 열심에 은혜 받고 어, 정말 저분은 진짜 목회자다. 저분은 진짜다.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근데 바울은 여기에서 반문합니다. 그 거짓 교사들이 여러분을 향해서 열심을 냈는데 그 열심이 누구를 위한 열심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교회 안에서 그 내면의 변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정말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모습 없이 그만 열심만 가지고 봉사 열심히 하니까 그래서 직분 받고 그렇게 일꾼을 세워놓으면 반드시 문제가 생기죠. 왜냐하면 그 열심이 누구를 위한 열심인가 하면 자기를 알아달라는 열심이거든요. 자기 편을 만드는 열심입니다. 자기의 유익을 위한 열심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그들의 열심 내는 것이 십칠 절에 보면 좋은 뜻이 아니다. 동기가, 그 의도가 순수하지 못하고 나쁜 열심이라는 거죠. 선한 열심도 있고 악한 열심도 있습니다. 열심으로 따지면요, 이단들이 훨씬 더 열심입니다. 어떤 점에서 또 이렇게 천주교인들이 훨씬 더 장례식이 딱 일어나면 훨씬 더 열심입니다. 또 이단들이 얼마나 열심을 냅니까? 바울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 율법을 지켜야 구원 얻는 유대주의에 내가 빠져있을 때 나도 열심히 하면 끝내줬다. 내가 얼마나 참 열심히 섬겼는지 모른다. 우리 갈라디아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겠습니다. 우리 열심이 필요하죠. 그러나 그 열심이 누구를 위한, 무엇을 위한 열심인지 우리는 분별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 전통과 지금까지 해오던 그런 교리, 관습, 뭐 그것 때문에 얼마나 열심을 냅니까? 원정까지 가갖고 기독교인들 핍박하지 않습니까? 그 자기는 그 열심이 하나님을 위한 열심인 줄 알았거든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너희, 내가 왜 나를 핍박하냐? 그 열심이 예수님을 핍박하는, 오히려 안 좋은 그런 열심으로 바뀌고 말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항상 우리는 점검해야 됩니다. 때때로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누가 나를 인정해 주지 않고 또 몰라주고 이럴 때 사람이니까 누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너희 열심이 누구를 위한 열심이었니? 정말 주님을 위한 열심이었니? 근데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이런 것 때문에 마음 상하고 낙심하니? 그건 아니잖아. 항상 우리는 피드백을 하면서 우리도 모르게 어, 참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고 나서 어, 때로는 시험 들고 또 좌절할 때에 늘 우리는 점검해야 됩니다. 과연 우리는 누구를 위한 열심인가?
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은 그들의 열심은 너희를 이간시키는 열심이다. 열심은 좋은데 하나님과 갈라디아 교인들 사이를 말이죠. 예수님과 갈라디아 교인들 사이를 그냥 멀리하는 뿐만 아니라 바울이 복음을 전했는데 바울과 갈라디아 교인들의 사이를 갈라놓는 이런 열심이었다는 거죠. 특히 이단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단, 그 사람, 그 교파가 이단인지 어떻게 합니까? 항상 이단이 이렇게 출발합니다. 기존에 있는 교회, 목회자, 또 교회에 대해서 또 잘못된 것들을 늘 공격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믿는 기독교가 진짜다. 우리 안에 들어와야 구원받고 천국까지 거기 있어 갖고는 다 지옥 가게 생겼다. 뭐 이러면서 끌어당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존 교회, 교회는 나가지 못하도록 말이죠. 자꾸 이간을 시키는 그런 열심을 내고 있다는 거죠. 지금 이단들이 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엇을 위한 열심인가? 그것을 우리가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아, 자기의 포, 세를 말이죠, 늘리기 위해서 얼마나 포교 활동 열심히 합니까? 정말 피지에 있는 그 이단, 큰 사업을 하는데요. 뭐 그 피지에서 큰, 어, 기업체는 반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이단이 말이죠. 근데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은 월급을 안 받는데요. 왜냐하면 선교를 위해서 자기는 전부 다 하나님께 바치고 이러기 때문에 뭐 그러면 그 회사가 잘 되게 돼 있죠. 뭐 열심히 말이죠. 월급 안 받고도 일해주면서 기쁜 마음으로 열심히 한다는 거죠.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은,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물론 좋은 일에 대한 열심이 있습니다. 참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의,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주의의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 그 잘못된 교리를 지적하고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늘 이렇게 무거운 짐이 지어지고 늘 죄책감과 신앙생활 이렇게 하면 되겠나 그랬는데 뭐가 뻥 뚫리는 것 같이 말이죠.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기쁨을 잃어버리고 말았죠. 근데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 향해서 참 열심히 목회를 했습니다. 어떤 열심일까요? 그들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우리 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바울에게 있어서 갈라디아 교인들은 나의 자녀들아, 즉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그러나 거짓 교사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열심을 내는 것은 말이죠, 당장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위해서 열심히 내는 것 같지만 지나고 보면 자기 자신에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열심을 내도록 유도한다는 거죠. 특별히 목회자들이 이 부분 조심해야 됩니다. 교회 조직을 잘 이렇게 운영하기 위해서 어떤 것이 좋을까요? 우리 믿음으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봉사합시다. 이게 잘 먹힐까요? 이렇게 신앙생활 해갖고 당신들이 천국 갈 수 있겠습니까? 택도 없습니다. 막 그러면서 말이죠, 때로는 위협하기도 하고 겁주기도 하고 그렇게 몰아가야 열심히 낼 거 아닙니까? 자원해서 하라면 하나요? 자원해서 안 하죠. 그러나 복음은 그게 아니란 말이죠. 복음 안에서 우리가 순종하는 것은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는 겁니다. 사랑받기 위해서 순종하는 게 아니고요. 축복받기 위해서 순종하는 게 아니고요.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순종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합니다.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믿음으로 구원 받았으니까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그게 아닙니다.
왜 그런가 하면 바울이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한 수고를 하노니. 우리 예수 믿는 것은 뭔가 하면 나 예수 믿는데 그래서 나 천국 가는데 그게 아니고요. 우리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만들어지기까지 가야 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야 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의 형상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데 우리가 마음대로 살 수 있나요? 마음대로 말할 수 있나요? 그렇게 할 수 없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영이 계신데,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데, 우리 하나님이 보고 계신데. 그래서 바울은 어떻게 보면 자유를 보장하고 믿음 안에서 우리 자유함을 얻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반드시 정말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쪽으로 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오늘날 많은 경우에 보면 그냥 예수 믿고 나 구원받았으니까 아무렇게 살아도 된다. 마치 티켓을 따놓은 것처럼 그렇게 갈 수가 없다는 거죠. 만약에 그렇게 가고 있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고민이 됩니다. 정말 내가 복음을 경험했는가? 복음을 참으로 깨달았느냐? 골로새에 보면 우리가 복음을 참으로 깨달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골로새서 일 장 보겠습니다. 골로새 일 장 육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깨달은 그 날부터 너희 중에서 같이 골로새 교회뿐만 아니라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게 돼 있다는 거죠. 마치 우리 아이들 키가 자라듯이 우리의 믿음도 자라게 되어 있다는 거죠. 어디까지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즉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과정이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또 한번 우리가 점검해야 될 부분들이, 우리가 참 전도하는 것 중요한데요. 사실 한국 교회에서 이 전도는 전도라기보다는 교회 인도입니다. 그래서 교회 한두 번 이렇게 인도하면 그 다음에는 교회 책임이다.
물론 교회도 우리 새신자 관리를 위해서 신경을 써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한 영혼이 구원받고 믿음이 자라기까지는 해산하는 수고가 필요합니다. 목회자에게도 그런 수고가 필요하고요. 우리 전도자 데려온 분 경우도 그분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기까지 계속 챙겨주고 기도해주고 좀 붙잡아주고 그런 가운데서 믿음이 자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냥 몇 번 이렇게 교회 오게 하고 그 다음은 교회 책임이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전도된 분들 보면 그냥 전도 집회나 이런 경우에서 전도돼서 오는 분들은 한 십오 퍼센트 된다 그러거든요. 그러나 가족, 친지, 친구들 관계망 속에서 이렇게 교회 정착하는 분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마치 이렇게 해산하는 수고를 하는 것처럼 그런 과정이 있어야 믿음이 들어간다는 거죠. 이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나는 여러분들 향해서 해산하는 수고를 다하고 있습니다. 참 아버지가 자녀를 이렇게 키우면서 또 어머니가 자녀를 키우면서 참 그 해산하는 그 수고, 참 신앙생활이라는 게 이게 만만한 게 아닙니다. 얼마나 방해도 많고 걸림돌도 많고 마음이 약해질 때도 많고 공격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과정들을 기도하면서 사랑하면서 돌보는 참 바울이 그런 심정. 그러나 거짓 교사들은 그냥 자기들이 원하는 것 얻어내면 되니까 그냥 열심 내고 그냥 호의도 베풀고 그냥 마음 빼앗아 갖고 말이죠. 자기들 따르게 하고. 그래서 우리는 목회자는 자기 사람을 만들면 안 됩니다. 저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삼 년간 목회하면서 목사님 제발 자기 사람 좀 만드십시오. 그 말은 무슨 의미인지 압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 보면 또 성경에서 보면 주님의 사람을 만들어야지. 자기 사람을 만들면 그 목회자 떠나면 반드시 떠납니다.
주님의 사람을 만들어서 주님이 필요한 데 쓰임 받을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형상이 나타나도록 우리는 거기에 초점 맞추셔야 됩니다. 숫자가 많든 적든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내 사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람을 만들어가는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욕이 있음이라. 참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 향해서 어, 내가 이제라도 언성을 좀 높이, 높이겠다. 물론 지금 바울은 편지를 쓰고 있는데 어, 지금 언성을 높인다고 하는 것은 제발 갈라디아 교인들이요, 이제 복음의 능력을 다시 한번 회복하면 좋겠습니다. 잘못된 거짓 교사들의 미혹에 빠져있는 거기서부터 벗어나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잘못된 신앙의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참 한번 이단에 빠지면 헤어나기 얼마나 어렵습니까? 왜냐하면 잘못된 그 구조가 있거든요. 틀이 있거든요. 거기에 딱 빠져 있으면 다른 이야기 안 들어옵니다. 참 우리 신앙생활에서 제일 이제 위험한 게 어떤 것이 좋다 그러면 그 참 좋은 거 우리가 배우고 내 거로 만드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니고 한 부분이거든요. 그 이단들의 이 특징은 자기가 빠져있는 그 단체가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것은 다른 데 은혜를 못 받거든요. 뭐 저도 그런 어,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분은 인테리어하고 공부도 많이 한 분이고 똑똑한 분입니다. 아, 목사님의 설교만 은혜가 되지 아무리 다른데 인터넷에 아무리 뭐 이렇게 설교 들어도 안 들어옵니다. 다른 분의 설교는 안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제발 집사님 정신 차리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누가 전하더라도 은혜가 되어야지. 제가 말씀만 전하면 은혜가 되고 다른 분은 안 들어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건 영적으로 지금 속는 겁니다. 좀 제발 벗어나십시오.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뭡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참 그분 보면 예수님을 만나는 것 같다. 그런 단계까지 가기 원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목회자와 성도의 그런 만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